오늘은 5월 25일 열왕기상 20장 35절부터 43절입니다. 선지자의 무리 중 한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그의 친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치라 하였더니 그 사람이 치기를 싫어하는지라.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나를 떠날 때에 사자가 너를 죽이리라. 그 사람이 그의 곁을 떠나가더니 사자가 그를 만나 죽였더라. 갑자기 전쟁 중에 이상한 스토리가 벌어지는 걸 보게 돼요. 그런데 이 말씀도 다 앞에 있는 벤하닷과 아합 왕의 전쟁 가운데 이어지는 내용이거든요. 근데 조금 이상한 내용이에요. 선지자의 무리가 쫙 가는데 그 중에 한 선지자에게 하나님 말씀이 임한 겁니다. 그리고 그 선지자가 친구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친구요, 나를 좀 때려라. 나를 좀 치라. 여기서 치라라고 했을 때 대충 이렇게 툭 치는 게 아니라 거의 사람이 사람을 죽일 각오로 때리는 거 있잖아요. 그렇게 때리라는 소리예요. 그럼 생각해 보십시오. 갑자기 뜬금없이 길을 가다가 친구가 나를 그렇게 때려라고 했을 때에 어떤 친구가 그걸 때릴 수가 있겠어요? 거부합니다. 내가 너를 왜 때려? 싫어. 야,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내게 임했는데 그게 필요해. 좀 날 때려. 라고 말했더니 그가 왜 싫어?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니까요. 이해가 안 되니까 따를 수가 없어요. 그랬더니 그 친구가 그 하나님 말씀을 듣던 그 선지자가 얘기를 해요. 네가 오늘 하나님 말씀을 어겼기 때문에 너하고 나하고 헤어지고 갈 때에, 너 혼자 갈 때에 사자가 너를 만날 거고 사자가 너를 죽일 거야. 이렇게 예언을 합니다. 결국은 그 때리지 않은 그 친구가 길을 가다가 사자를 만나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아니, 친구가 친구를 안 때린 것은 상식적으로 맞는 얘기잖아요. 중요한 게 있어요. 무엇일까요? 과연 그 상식이 누구의 상식이냐라는 거예요. 우리의 상식이죠. 사람들의 상식이 그런 거죠. 하나님의 상식은 아닌 거야. 하나님의 뜻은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그렇게 해야만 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걸 뭐라고 말합니까? 순종이라고 그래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여러분, 순종이라는 것이요, 이걸 분명히 아셔야 되는데, 순종은 내 머리로 이해한 다음에 아멘하고 따르는 게 순종이 아니에요. 순종은 내 머리로 이해가 되지 않아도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아멘하고 따르는 거예요. 이해하고 따르는 건 누구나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순종은 믿음에다가 아멘으로 덮어버리는 거예요. 믿음으로 따르는 게 순종이에요. 이해로 따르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따르는 게 순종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오길 원하지 않아요. 믿음으로 아멘하고 나아가길 원하셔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 믿음으로 아멘하는 여러분들에게 축원드립니다. 37절 말씀 볼게요. 아니요, 37절부터 42절까지 보는 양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혼자 묵상해 보시고요. 제가 이 부분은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37절에는 이번에는 다른 선지자 친구에게 얘기를 해요. 야, 네가 이번엔 나를 좀 때려라 했을 때 그 옆에 있던 두 번째 선지자 친구는 그 친구의 말대로 그냥 싫지만 그냥 말씀이 그러니까 흠씬 두들겨 팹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요, 거의 막 죽기 일보 직전까지 간 거예요. 때린 친구는 얼마나 민망하고 얼마나 미안하겠어요. 그런데 그 친구는 웃으면서 됐다고 말합니다. 그리고요, 안대를 하고 붕대를 감고 뭐 부상자처럼 이렇게 행사를 합니다. 그리고 마치 전쟁 중에 부상을 당한 군인인 것처럼 위장을 하고 변장을 해요. 이 선지자가. 그리고 아합 왕을 만나러 갑니다. 아합 왕이 봤을 때 정말로 두들겨 맞은 행색이거든요. 딱 멈춰요. 그리고 말해요. 너 누구냐? 라고 말했을 때에 이 선지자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왕이시여, 제가 포로를 데리고 오는 중에 포로가 도망갔어요. 포로가 도망갔기 때문에 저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해야 됩니다. 포로값으로 은을 드려야 되든지 아니면 내 목숨값으로 대신해야 됩니다. 어떻게 할까요? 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정말로 군인인 것 같고 누가 봐도 그 포로한테 두들겨 맞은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아합 왕이 그 얘기를 믿고 얘기를 해요. 네가 그렇게 했으니까 네가 한 대로 그냥 치러. 죽던지 돈을 갚던지 해. 안 그러면 큰일 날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얘기를 딱 듣고 이 선지자가 변장을 딱 풀어요. 그랬더니 선지자의 모습이 딱 나타나는 거잖아요. 아합 왕이 놀랍니다. 깜짝 놀라요. 그리고 이 선지자가 하나님 말씀을 그 아합 왕의 면전에다가 그렇게 얘기를 해요. 당신이 풀어주었던 그 벤하닷, 당신과 조약을 맺었던 그 벤하닷, 하나님께서 죽이려고 했던 사람이요, 하나님이 당신에게 깨달음을 주기 위해서 넘겨준 사람인데 당신은 그와 친구라고 말하고 형제라고 말하고 풀어줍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저주가 원래 벤하닷에게 있었습니다. 그 벤하닷의 저주가 지금 왕에게 임할 것이고, 그리고 벤하닷의 군대에게 임했던 그 저주가 심판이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임할 겁니다. 왜 하나님 말씀대로 안 따랐습니까? 라고 얘기를 해요. 이렇게 예언을 하게 됩니다. 그때에 이 아합 왕이 그 얘기를 듣고요. 43절을 볼까요?
이스라엘 왕이 근심하고 대답하여 그의 왕궁으로 돌아가려고 사마리아에 이르느니라. 이 말을 들었던 이 아합 왕은요, 근심하고 답답하여 왕궁으로 돌아갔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근심하고 답답했다 이 말은 마치 아합 왕이 큰일 났다, 어떻게 하지, 두렵다, 떨린다 이런 뜻으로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원래 뜻은 그게 아니에요. 이게 뭐냐면 근심하고 답답하다는 것은 뭐냐면 화가 많이 났다는 거예요. 그 예언에 화가 많이 났고 짜증이 많이 났고 언짢아졌다 이 말이에요. 언짢아진 거예요. 그 선지자의 말을 듣고 어떡하지 회개가 아니라 기분이 되게 나빠진 거예요. 그래서 화가 나가지고 그 자리에서 왕궁으로 돌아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 예언의 말씀을 듣고 깨달았으면 왕궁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전으로 가야 돼요. 성전으로. 그리고 성전에 가서 하나님께 회개해야 돼요. 근데 왕궁으로 언짢아하며 돌아갔다는 건 뭡니까? 자기 죄를 몰라요. 면전에 대고 그렇게 말을 해도 몰라요. 회개의 필요성을 전혀 못 느껴요. 여러분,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회개의 필요성을 못 느껴요. 그리고 죄 가운데 살아가도 전혀 불편함을 못 느껴요. 왜? 죄 짓고 살아도 잘 먹고 잘 살아. 죄 짓고 살아도 성공할 거 성공하며 살아. 내가 하는 대로 잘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전혀 불편함이 없어. 만약에 하는 일이 막히거나 하는 일이 실패하면 내가 뭔 죄가 있나? 라고 돌이킬 텐데 죄악 가운데 거하는 사람은 불편함이 없어요. 그래서 죄를 또 짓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죄악된 가운데 거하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저주가 뭔지 아세요? 그냥 놔둬요. 그냥 놔둬. 놔두니까 죄를 지어도 잘 먹고 잘 살아. 그러니까 또 죄 짓고 또 잘 먹고 잘 사는 거야. 그러다가 마지막 세상을 떠나는 날 지옥불에 떨어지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죄를 짓는데 아무 일이 없나요? 여러분들이 죄를 졌는데 불편함이 없나요? 여러분들 스스로 이건 정말로 하나님을 싫어하는 것 같은데 라고 인식은 하지만 여전히 끊을 수가 없어서 계속 그 일을 하는데 별일이 없나요? 하나님이 놔두는 거예요, 그냥. 큰일 나요. 여러분, 이 말씀을 듣고 만약에 죄가 생각나거든 왕궁이 아니라 성전을 찾아 나가셔야 돼. 여러분의 사업자가 직장이 아니라 교회로 나오셔야 돼. 그리고 다시 한번 회개하며 돌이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사람의 변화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결국 이 사건 때문에 아합 왕은 나중에 이 예언대로 죽지 않습니까? 멸망하지 않아요? 이스라엘은 다 멸망하지 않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늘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서 있어야 돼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깨달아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말씀을 깨달아 아는 성도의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